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TSMC 3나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TSMC 3나노는 그 FinFET 트랜지스터를 기반으로 하는 마지막 범용 노드이자 최소 10년 동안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노드입니다. 최근 그 웨이 저자 CEO가 TSMC 3나노 현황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3나노 첫 번째 노드인 N3에 대해서 강력한 수요가 있으며 올 하반기에 그 스마트폰 AP뿐만 아니라 HPC 분야에서도 수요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TSMC의 3나노 1세대 노드인 그 N3와 2세대 노드인 N3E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그 N3 노드의 가장 큰 특징은 높은 설계 비용과 노드 구현의 복잡성인데요. 그래서 많은 fabless들이 채택을 꺼리고 있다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이 반면 3나노 2세대 격인 N3E는 N3보다 EUV 공정 자체가 6개가 적습니다. 비록 그 5나노 공정에 비해서 SRAM scaling이 부족한 단점이 있지만 더 낮은 비용을 제공한다는 점 때문에 많은 fabless들이 N3E 양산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 그 N3 공정보다 6개 적은 EUV layer를 가진 그 N3E는 밀도 증가는 적지만 더 단순한 공정으로 비용 및 그 제조 사이클 측면에서 확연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 N3 노드의 경우는 최대 25개의 EUV layer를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 N3E 노드는 EUV 공정이 EUV layer가 19개입니다. 최대 19개입니다. 6개 차이가 나는 것이죠. 또 N3 같은 경우는 일부 공정에서 다중 패턴을 적용해서 밀도를 높이지만 N3E는 단일 패턴화된 EUV만 사용하기 때문에 복잡성을 줄였습니다. 대신 밀도는 낮죠. 그래서 인텔, AMD 등 그 HPC 업체, 그 모바일 업체, 브로드컴, 마벨 등등의 고객이 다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그간 알려진 얘기들입니다. 사실 이번에 웨이 저자가 그 값비싸다는 N3 노드에서 올 하반기 AP와 CPU가 만들어진다고 분명히 말한 것입니다. 결국 그 N3 노드 고객은 그 애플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 애플의 경우는 올가을에 나오는 아이폰 15 기본 모델에는 전작인 아이폰 14 프로와 프로 맥스에서 쓴 A16 칩을 그대로 쓰고 아이폰 15 프로와 아이폰 15 프로 맥스의 3나노 칩인 A17 바이오닉이 탑재되는 것으로 계속 보도돼 왔었는데요. 다만 지난 4월경에는 차이나 타임스 등 중국 언론 중심으로 애플의 첫 3나노 칩이 TSMC 1세대 노드인 N3가 아니라 2세대 칩인 N3E가 될 것이란 보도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천하의 애플마저도 N3 노드의 그 비싼 가격 때문에 N3E를 기다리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아이폰 15 기본 모델이 아니라 이후에 나오는 15 프로와 프로 맥스에만 3나노 칩이 탑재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웨이 저자 발언을 보면 아이폰 15 프로와 프로 맥스 모델에는 그대로 N3가 쓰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웨이 저자가 언급한 올해 양산에 들어가는 3나노 N3와 관련한 첫 HPC 고객도 애플의 자체 CPU인 M3 칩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3나노, TSMC 3나노와 관련해서는 물론 오피셜은 아니지만 미국 반도체 전문지 그 이타임스 보도도 있었는데요. TSMC가 애플의 3나노 공정 이용 가격으로 웨이퍼 장당 17,000달러를 표준 가격으로 제시한 상태고, 이것도 수율이 70%를 달성한다는 조건에 적용한다는 게 그 내용이었습니다. 현재는 수율이 60%를 조금 밑도는 55%와 60% 사이라는 게 이타임스 보도였었는데요. 장당 7,000달러를 표준 가격으로 제시하고 지금은 수율이 70%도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17,000달러에서 추가로 인하된 가격을 애플의 TSMC가 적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당초 3나노 웨이퍼 장당 가격이 2만 달러로 알려져 있었던 만큼 상당히 지금 디스카운트 된 가격에 애플이 TSMC 3나노를 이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이게 사실을 전제로 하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황을 봤을 때 TSMC가 크게 디스카운트 한 상태에서 애플이 3나노를 적용하고 있어서 그 값비싸다는 3나노 1세대 노드인 N3 노드를 그대로 활용하는 게 아닌가 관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마크류가 밝혔듯이 TSMC의 3나노는 FinFET 트랜지스터를 기반으로 하는 마지막 범용 노드입니다. TSMC는 gate all around를 2나노부터 적용합니다. 2나노의 경우는 2026년은 돼야 활용도가 속도를 내는 정도가 될 것으로 보기 때문에 3나노는 올 하반기부터 상당 기간 TSMC의 주력 노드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사실 높은 설계 비용은 예견돼 왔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트랜지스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게이트입니다. 이 게이트에 전압을 가하면 게이트와 맞닿아 있는 채널이 전기 길을 열고 반대 경우 전류를 차단합니다. 이 반도체의 성능은 게이트와 채널에서 누설 전류를 얼마나 줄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느냐에 갈리는데요. 이 트랜지스터에서 전류를 컨트롤하는 게이트와 채널이 닿는 면적이 클수록 전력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이 과거에 많이 쓰던 평판 트랜지스터는 게이트와 채널이 하나의 면으로 맞닿아 있는 2D 구조였습니다. 이 반도체 공정이 미세화될수록 트랜지스터 크기가 줄고 게이트와 채널이 맞닿는 면적도 작아져서 제 역할을 못하는 문제가 발생했고, 그래서 효율적으로 신호를 파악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 나온 게 지금 파운드리 업계가 쓰고 있는 3D 구조인 FinFET 공정입니다. 그런데 이 FinFET 공정도 5나노까지는 가능하지만 3나노까지 가면 FinFET 공정으로 또 신호 파악이 쉽지 않습니다. 이런 기술적 난관 때문에 3나노부터는 gate all around 공정으로 가야 한다는 게 업계의 상식적 판단이었고, 삼성은 gate all around로 갔지만 TSMC는 기존의 FinFET 공정을 고수해 왔던 것이죠. 이 게이트와 회로의 접촉 면적을 늘리기 위한 해법으로 gate all around가 나왔고, 이거는 사실은 내면이 다 채널을 둘러싸고 있다는 뜻입니다. 게이트가 채널을 다 둘러싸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 TSMC는 자신의 제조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FinFET을 고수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기존 FinFET으로 칩 설계를 바라는 그 fabless를 배려하는 차원도 녹아있는 결정이었습니다. 높은 R&D 비용, 초기 버전으로서 응당 예상되는 낮은 수율 등으로 제작 단가가 올라가는 것이고, 이는 고객 수가 더 줄어드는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3나노 수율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비용 부담이 커져서 fabless들이 부담을 느끼는 것이죠. 시장에서는 TSMC N3 노드 고객이 애플이 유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플만 N3를 쓰고 다른 고객은 TSMC의 다음 3나노 버전인 N3E로 넘어간다는 것이죠. 이번에 웨이 저자가 N3E 2세대 노드인 N3E가 4분기부터 양산에 들어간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이 최근에는 삼성과 TSMC의 3나노 수율과 관련한 추측 기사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60, TSMC가 55라는 얘기도 있고 거의 엇비슷한 수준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물론 믿기는 어려운 얘기지만 갖가지 요로를 통해서 계속 이런 수율 관련 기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지는 둘 간의 수율 격차가 이전에 비해서, 이전 공정에 비해서 거의 없다는 것이고, 이 패키징 기술도 여전히 TSMC가 앞서지만 삼성도 바짝 스퍼트를 올리고 있다는 정도입니다. 패키징 기술이 딸리기 때문에 TSMC를 계속 파운드리 파트너로 유지한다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삼성으로서는 절치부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3나노 고객의 동향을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